높은길. 이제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이 붙은 검과 다른 여러 성경적 진리들을 따라 이름이 붙은 화살들을 가졌다. 우리는 화살을 되쏘아 반격하기를 원했으나 마귀들이 타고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을 맞히지 않게 하는 방법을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그때 내게 만일 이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의 화살에 맞으면 잠에서 깨어나 그들의 압제자를 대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떠올랐다. 나는 다른 몇몇 사람들을 따라서 화살 몇 개를 쏘았다. 그것들 중 대부분은 그리스도인에게 맞았다. 그러나 그들은 진리의 화살을 맞았으나 잠에서 깨어나지도 상처를 입고 쓰러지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더욱 거세졌고 그들을 올라타고 있는 마귀도 그만큼 더 커졌다. 이런 일은 우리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고 우리는 이것이 승리가 불가능한 전쟁이라고 느끼기 시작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적어도 우리의 진영은 지킬 수 있으리라는 확신을 가졌다. 그때 지혜라는 이름을 가진 또 하나의 큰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들에게 우리 뒤에 있는 산에 올라가서 싸우라고 지시했다. 산 위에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높은 데까지 각 단계마다 바위 턱들이 있었다. 더 높이 올라갈수록 바위 턱들이 좁아지고 그 위에 서 있기가 더 어려워졌다. 각 단계마다 성경적 진리로 이름이 지어져 있었다. 낮은 단계는 구원, 성화, 기도, 믿음 등과 같은 기본적 진리들로 이름이 붙어 있었고 더 높은 단계들은 더 심화된 성경 진리로 이름 지어져 있었다. 우리가 더 올라갈수록 우리 방패와 칼은 그만큼 커졌고 우리 위치까지 미치는 적군의 화살들도 점점 줄어갔다. 비극적 실책. 낮은 단계에 남아있던 누군가가 적군의 화살을 집어서 그들에게 되쏘기 시작했다. 이것은 매우 중대한 과오였다. 마귀들은 이 화살들을 아주 쉽게 피해버리는 대신 그리스도인들만 맞게 하였다. 그리스도인이 고소나 비방의 화살 중 하나에 맞게 되자 앙심이나 격노의 마귀가 얼른 날아가서 화살 위에 자리를 잡았다. 그리고 그 마귀는 그 그리스도인 위에 자신의 독을 마구 배설하기 시작했다. 그리스도인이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교만이나 자기 의에 덧붙여 이러한 마귀 둘 셋을 더 갖게 되면 그는 마귀들과 같은 일그러진 형상으로 변모하게 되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높은 단계에서 볼 수 있었으나 낮은 곳에서 정작 그 적군의 화살들을 사용하고 있는 그들은 이것을 볼 수가 없었다.
우리 중 약 절반은 계속 올라가기로 결심했고 나머지 절반은 낮은 단계의 사람들에게 지금 상황을 알려주기 위하여 다시 내려갔다. 그때 각 단계마다 다른 병사들이 올라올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남아야 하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 전원은 중단하지 말고 계속 올라가라는 경고가 있었다. 안전. 우리가 형제들의 하나됨이라 불리는 단계에 도달하게 되자 적군들의 화살은 더 이상 하나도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했다. 우리 진영의 많은 사람들은 이곳이 그들로서 필요한 제일 높은 곳에 도달한 것이라고 단정했다. 나는 세 단계로 올라갈 때마다 발 디딜 곳이 점점 더 좁아졌기 때문에 이를 이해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나는 또한 위로 올라갈수록 훨씬 더 힘이 솟아나고 무기를 다루는 기술도 숙련되어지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갔다. 곧 나의 활 쏘는 기술이 좋아져서 그리스도인들을 피해 마귀들만 쏘아 맞힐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만일 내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적의 군대 후위에 남아있는 마귀 군대 두목들을 맞힐 수 있을 만큼 멀리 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느꼈다. 나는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은 안전하지만 적을 맞힐 수는 없는 낮은 위치에서 중단해버린 것을 애석해했다. 그렇다고 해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사람들 속에 자라고 있는 힘과 인격은 그들을 위대한 승리자로 만들었고 그들 각자는 많은 적들을 격파할 수 있었다. 각 층계에는 내가 알기에 그 자리에서 떨어져 버린 사람들에게서 남은 것으로 보이는 진리의 화살들이 사방에 흩어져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위치에서 떨어져 버렸다. 모든 화살들은 각 층계의 진리에 따라 이름이 붙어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화살들을 줍는 것을 망설였으나 나는 저 밑에 있는 큰 마귀떼를 무찌르기 위해서는 집을 수 있는 대로 화살이 모두 필요하리라는 것을 알았다. 나는 화살 하나를 집어서 쏘았다. 내가 아주 쉽게 마귀를 맞히자 다른 사람들도 화살들을 집어서 쏘기 시작했다. 우리는 적의 사단 서너 개를 격파하기 시작했다. 이 때문에 악의 군대 전체가 우리를 주목했다. 잠시 동안은 우리가 성과를 올릴수록 적도 우리를 더욱 맹렬히 공격하는 것 같았다. 우리의 과업은 끝이 없을 것 같았지만 신바람이 났다. 적들이 자기들의 화살로는 우리의 높은 위치에까지 쏠 수 없게 되자 흑독수리 떼들이 새카맣게 우리 머리 위로 날아와서 우리 위에 토하거나 마귀들을 업고 왔는데 이들은 바위 턱 위에 똥 오줌을 마구 배설해대는 바람에 바위 턱들이 매우 미끄러워졌다.